자, 문제 읽으면서 조건을 내가 바로 식으로 써볼게. 자, 조은아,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이십이다. 무슨 뜻이야?
일을 했을 때 나머지
그렇지. 에프 일이 얼마다? 그렇지, 이십. 바로 이 뜻이지. 알겠냐? 그 다음에 재승아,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는데 나머지가 십육이야. 뭐야?
에프이는 십육이다.
그렇지. 에프이는 십육. 이렇게. 그럼 그때 f의 사 마이너스 x 더하기 f의 엑스 마이너스 일. 얘들아, 이 식 전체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달래.
X
별거 없는 거야. 그냥 x에 삼 넣으면 되는 거야. 알겠냐? 이 식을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, 그러면 x에 삼 넣으면 돼. 그 뭐야? 일 더하기 얼마야? f에 이 나오네. 그럼 됐네.
삼십육.
그렇지. 삼십육. 쉽지? 이해하겠지? 오케이. 그 다음 백구 번 보자. 백구 번. 야, 니들이 푸세요. 너무 쉽네. 대입만 하면 되니까. 이건 그냥 에프 일이 삼이다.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삼이다. 대입해서 연립하면 에이비 그냥 구해질 거야. 알겠지? 그 다음 자, 백십일 번 얘들아. 백십일 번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진다.
이것도 되게 하던데.
그렇지. 야, 인수로 가진다는 건 이 둘로 인, 그 묶여진다는 거지.
연립 나오는
이렇게. 그러면 일 집어넣어도 얼마가 돼야 되고 영 돼야 되고 이 집어넣어도 뭐가 돼야 돼?
영.
영 돼야 되는 거야. 끝났지? 연립하면 그냥 나오겠지. 좋지? 자, 금방 끝납니다. 백십삼 번. 백십삼 번. 아까 내가 풀어줬던 거랑 똑같다. 식 바로 짜보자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삼이다. 에프 일은 삼이다. 이렇게 돼 있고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이다. 이렇게. 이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해달래. 그럼 봐봐. 엑스 마이너스 이 차식으로 나누지. 그럼 아까 어떻게 풀었어? 나머지를 일 차식으로 두고 각각 대입해서 정리한 거 아니냐. 오케이? 근데 위에 주어져 있네, 다행히. 어떻게 하면 돼? 일 집어넣어. 그럼 에프 일은 삼 나오니까 삼은 하고 일 집어넣으면 사라지면 a 플러스 b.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. 그럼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사라지고 뭐 남아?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. 이렇게. 맞지? 겨, 계산 안 할게. 너희들이 연립하면 되는 거야. 알겠지? 너무 쉽지? 자, 자 백십오 번. 야, 이게 내가 아까 어렵다고 한 문제야. 별표.
자, 조금 축약해서 풀어볼 거야. 지금 내가 풀어주는 게 만약에 이해가 된다면 아까 내가 풀어줬던 내용을 이해를 한 거다. 알겠지? 잘 봐. 좀 간단하게 축약해서 풀 거야. 어려운 문제였지만 아까 내가 설명했던 걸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으면 풀이가 이해가 돼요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육이라고 했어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육이라고 했어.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했어. 근데 문제에서 뭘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봤냐면 에프엑스를 x 삼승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어. 그러면 모르니까 이 차식. 이렇게. 근데 우리 곱셈 공식에서 배웠지? 이거 뭐랑 똑같은 거야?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랑 똑같은 거지 이거. 이해돼? 야, 그럼 맞잖아. 봐봐. 얘랑 얘랑 곱하면 이거 나오는 거 맞아 아니야? 맞지? 그럼 풀이 시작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얘로 나눴다고 생각을 바꾸라고 했어. 얘로 나눴다고 생각을 바꿔. 알겠지? 그러면 얘를 얘로 더 나눠야 되는데 완벽하게 나눌 필요 없었어. 어차피 나누면 a가 몫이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라고 그대로 쓰고 나머지는 그냥 ax 플러스 b라고 가져가라고 했었다. 알겠냐? 그 밑에 뽑아. 뭘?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뽑아. 이렇게. 그럼 남는 건 여기는 x 마이너스 일의 q 투 프라임 x 이렇게 되고 여기는 플러스 a가 되고 남는 건 ax 플러스 b 이렇게 됐냐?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? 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 a가 이고 b가 일이구나 이렇게 구해지는 거야. 그 다음 마지막에 이거 해석 요건이 뭐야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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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프 일은 육이다라는 뜻이지. 그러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돼. 일 집어넣으면 육 나오니까 육은 어떻게 돼? 일 집어넣으면 사라지고 삼 에이 나오네. 삼 에이. 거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 나와요. 그래서 a는 일 나와. 그래서 답은 어떻게 돼? 이 파란색 식에 대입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, 즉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돼. 봐봐. 아까 한 판 다 써서 풀었지. 그 내용이 익숙해지면 이렇게 두 줄이면 끝난다고. 알겠냐? 연습해야 돼, 연습해야 돼. 니네들은 바로 팍 안 돼. 알겠냐? 같은 문제 좀 여러 번 풀어봐야 돼. 알겠지? 그래서 연습을 좀 해야 된다. 알겠지? 오케이. 이렇게 되는 거. 자.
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일에 바로 써보자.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이다. 이렇게 돼 있어. 나머지가 이다. 이렇게 되고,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사다. 그냥 이건 바로 쓰자. 에프 일은 사다. 이렇게. 그때 뭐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, 야 봐봐봐 정준아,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? 그럼 뭐야 이게? Q? 뭐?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야. 그럼 그냥 x에 또 뭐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? 그렇지. 그러니까 얘들아 뭐야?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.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지. 이게 뭐인 거야? 큐 일인 거지 뭐. 이해하겠지? 이거 이거 구하라는 거야. 그럼 정준아, 이거 구해야 돼. 그럼 이 식에다 x에 뭐 대입하고 싶어?
영, 아, 마이너스.
저, 저기요? 큐 일 구하고 싶어. 그럼 x에다 뭐, 집, 뭐 집어넣고 싶어? 어, 일 집어넣고 싶지. 그러면 집어넣으면 어떻게 나와? 에프 일은 이 곱하기 큐 일 플러스 이인데 에프 일이 사라며. 그럼 됐지? 얘가 사니까 얘가 사니까 넘겨 정리하면 큐 일은 그냥 얼마 나와? 이렇게. 어렵지 않은 거야, 알겠지? 나머지 정리 이해했으면 그냥 바로바로 식 짤 수 있어, 알겠지? 오케이. 백십구 번, 백이십일 번은 니들이 풀어라, 알겠지? 니들이 풀어. 매개 활용 숙제. 어우, 진도 많이 나가네요.